일본이라고 하는 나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고령사회입니다. 노인들이 되게 많죠. 그리고 일본의 현금성 자산의 육십 퍼센트가량이 노인들이 가지고 있답니다. 육십 세 이상이 이십일 퍼센트, 칠십 세 이상이 한 삼십구 퍼센트가량이 되는데, 육십 대, 칠십 대 노인들이 일본 전체의 현금성 자산을 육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그들이 소비를 잘 하지 않고 잠그고 있는, 쥐고 있는 경향이 되게 강하답니다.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노인들이 살아가기에 생활비도 더 올라가는, 물가 부담도 올라가고 세금도 더 늘어나고 하니까 수명이 길어지는 시대에 자기가 팍팍 써버리면 더 나이가 들어서 돈이 없어서 되게 생활에 곤란을 겪을까봐 의식적으로 소비를 덜 하더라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 정부가 궁여지책으로 어떤 정책을 펼쳤냐? 기존에는 삼 년 이내에 상속하면 이제 상속세와, 예, 증여세와 상속세를 매겼는데 그걸 삼 년 이내가 아니라 칠 년 이내로 늘렸답니다. 무슨 얘기냐? 최대한 서둘러서 자식들에게 재산을 최대한 나눠서 바로바로 좀 물려줄 수 있게끔 분위기를 만든 거죠. 예를 들어 팔십 세 노인이다라고 하면 내가 앞으로 살 날이 한 삼 년 오 년 남았으니 지금부터 물려줘야겠다, 뭐 이렇게 생각했던 거를 삼 년 이내를 칠 년으로 더 널리 기간을 늘려들여 놓으니 칠십 한 중반만 되어도, 칠십 세만 되어도 아, 내가 어느 정도 자식들에게 일정 부분은 물려줘야 되는구나, 그렇게 생각하게 분위기를 만들었다라는 거죠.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자 손녀에게 교육비로 최대 한 일억 오천, 일억 육천 정도까지를 증여를 하면 비과세를 해주는 정책을 이제 일본에서 시행을 하고 있어서 이제 조부모에서 이제 손자 손녀에게로 이제 정리하는 비율들이 늘어났다라고 합니다. 이런 이제 뉴스들이 우리에게 나오고 있는 건 뭐겠습니까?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도 이제 시니어들이 현금성 자산을 쥐고 소비를 대폭 줄이는 경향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들이 자식이 아니라 손자, 손녀에게 물려주는 그런 모습들을 늘리라고 이런 의도로 이런 뉴스를 내보이는 게 아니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마 더 새로운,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모습들을 목격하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. 왜겠냐? 고령화 사회가 되기 때문에 돈이 선순환이 되게끔, 돈이 내수가 좀 활성화될 수 있게끔 여러 가지의 정책들을 펼치는 것 같습니다.
칠월 말이었나요? 영화 할인표를 대거 이렇게 뿌렸죠. 사람들을 영화관으로 모이게 하려고요. 어떤 이는 그렇게 영화표 뿌려도 사람들 영화관에 안 간다. 영화 산업 망했다. 넷플릭스나 오티티가 훨씬 더 저렴하고 편리하기 때문에 극장 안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근데 그 사람의 생각이 맞을 수도 있겠지만 또 틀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사람들은 조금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과거를 잊어버리고 지금 현재 상황에 우르르 몰려가기 마련이더라고요. 사람들이 다 주체적이고 소신이 있고 자신의 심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극소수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안해동하고 쓸려다니는 게 많더라는 겁니다. 함부로 남들 이야기하는 의견에 비아냥거리고 욕설 다는 사람 치고 좀 겸손하고 좀 더 삶을 진지하게 사는 사람들일 가능성이 적습니다. 그보다는 다혈질이고 울컥하고 근시안적으로 살고 자기 생각은 맞고 남의 생각은 틀리다라고 보는 되게 편협한 사람일 가능성이 크죠. 우리는 잘 생각하며 살아가야 됩니다. 살아가는 삶을 좀 어떻게 설계해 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맞을 수도 있지만 틀릴 수도 있다라는 것도 인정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걸 좀 잘 못하는 사람들이 많죠. 어떻게 지내야 되겠습니까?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? 냉정하게 내다보고 내가 뭐든 너무 움켜쥐고 있는 건 좋은 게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. 예를 들어 이런 거죠. 돈이라고 하는 것도 내가 너무 움켜쥐고 있는 것보다 필요할 때는 써야죠. 필요할 때 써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보통의 사람들, 서민들은 비상금이 항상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위급한 순간에 나도 모르게 돈을 내놔야 되는 상황들이 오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평상시 때 항상 아끼고 절약하고 살아가야 되고 허튼데 돈 쓰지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지내야, 그렇게 살아가야, 그래야 삶이 유지가 되더라는 겁니다. 매달 매달 오십만 원이고 백만 원, 이백만 원이고 매달 매달 축적하는 사람들은요, 당장에는 오십만 원 가지고 되게 그걸로 뭘 할 수 있냐, 오십만 원으로 어디 가서 뭐 가전제품 하나도 못 산다 뭐 이러면서 되게 비아냥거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, 어떤 사람들은 오십만 원이 어디냐, 오십만 원 땅을 팔아봐라, 오십만 원이 나오냐, 오십만 원 감사한 거다, 백만 원 감사한 거다 라고 생각하면서 오십만 원, 백만 원 저축하고 축적해서 또 자산을 늘려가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겁니다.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지, 어떤 모습으로 지낼지는 누가 결정합니까? 우리 스스로가 결정하죠. 그리고 폄하하고 우습게 얘기하고 만만하게 이야기하면 그 우습고 만만하게 얘기했던 것 때문에 피눈물을 흘릴 날이 온다라는 겁니다. 일본에 있는 노인들이 육십 대, 칠십 대 노인들이 일본 현금성 자산의 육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? 그들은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겪어봤기 때문에 허튼데 돈을 안 쓰는 거죠. 냉정하게 살아가는 거죠. 그리고 또 미래에 대한 대비가 한국에 비해서는 월등히 많이 되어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. 어쩌면 앞으로 한국에 있는 많은 시니어들도, 중장년들도 일본의 그 현금성 자산 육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 육십 대, 칠십 대 노인들의 모습을 보며 많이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. 저도 배워야 하고요. 그렇게 살아가야 우리가 삶을 지키더라는 겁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에 뭔가 부족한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좀 과시하고 드러내고 뭐 있는 척하고 지내고 싶어 하지만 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, 조금 더 따져보자라는. 살아가는 건 녹록치 않더라는, 만만하지 않더라는, 우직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좀 더 성실하게 지내고 좀 더 단단해져 보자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고, 뭐든 간에 좀 잘 만들어가고 잘 지켜가고 지내면 제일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살아가는 게 수월하지 않은데, 쉽지 않은데 뭔가를 좀 잘 생각해 봐야죠. 잘 따져봐야죠. 세상에 그냥 되는 거 없다. 뭐든 인위적인 노력이 필요하고 의도적인 정성을 쏟아야 뭔가가 조금이라도 만들어지는 거지, 가만히 있는데 그냥 척척척 이루어지는 그런 마법 같은 일은 절대 없다라는 거죠. 일본 노인들 육십, 칠십 대 분들이 그렇게 현금을 쌓아놓고 사는 건 미래를 대비하는 정말 현명한 모습이다라고 생각합니다. 소비를 권장하고 소비가 미덕이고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는 뭐 척도다 이렇게 말하는 개소리에 휘둘리지 않은 사람들이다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도 그런 일본 노인들의 그 축적된 힘들을 우리도 본받아야죠. 이상입니다.